백신 나눠요. 사랑의 백신, 우리의 희망, 나눔의 기쁨. 사랑의 백신 함께 나눠요. 백신, 백신. 우리의 미래, 우리의 행복, 주님의 사랑 함께 누려요. 모두 함께 사랑을 나눠요. 희망을 나눠요. 기쁨을 나눠요. 백신을 나눠요. 주님 사랑 전하는 백신 나눔, 우리 모두 함께해요. 백신 나눔 함께해요. 백신 나눠요.
교황님과 함께하는 백신 나눔 운동. ARS 후원은 공육공 칠공공 일삼이육 번입니다. 백신 나눔 운동에 모인 성금은 교황청으로 전달돼 전 세계 가난한 국가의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평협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이 캠페인은 한국천주교 평신도 사도직단체협의회, 가톨릭신문과 함께합니다.